방송국으로부터 독립해야죠. 이 프로그램 자체가. 내가 괜한 소리를 했나? 아, 들어갔어요? 가짜뉴스입니다.
조티유 조티유 하더니
그러니까 참 이런 야, 야망이 있을 줄
손절.
조티유가 한번 그런 야망이 있었죠.
몰랐어요. 제가 요즘에 와우를 하거든요. 그래서 작가님 같은 캐릭터가 되게 많아요.
나 같은 캐릭터가 뭐.
뒤통수 치려고 힘 기르고 있다가 나중에 딱 사건 일으키고 플레이어가 물리쳐야 되는 이제.
음. 역사적으로 통수를 치거나 했을 때 좋은 평가를 받은 건 나라 자체를 먹는 거 외에는 없는 것 같아요. 언제나 통수는 작은 점포 하나 결국 해서 그 가문 하나 만드는 정도.
지금 청취자분들을 보면서 말씀을 하시지만 누구 들으라고 하는 소리죠.
음.
나 보면서 얘기했어.
야, 그래?
뭐든지 이제 통수는 어, 그러니까 나라를 아예 먹는 정도가 아니면 나중에는 무조건 잘 일어났다고 해도 몇백 년을 까이는 것 같아요.
조통수.
그래도 세력을 키워나갈 계획, 계획입니다.
새로 키워나왔대. 계획입니다. 어중간하게 하지 말아라.
음, 어중간하게 했다가는, 그리고 대부분 성공을 하더라도 이제 나라를 통째로 먹지 않는 한, 천하통일을 하지 않는 한 결국 몇백 명 까이거나 이제 패배로 귀결이 되는데, 아예 그냥 그 혁명 단계에서 잡히면 멸문.
조혜정 작가님 부동산은 어떻게 처리할까요? <laughs> 뭘, 뭘 써야겠네. 그 외제차는 어떻게 할까요?
약간 비티유, 비티유 사무실, 그거 전리품은 이말년의 강서 스튜디오.
제가 처분? 아, 강선 스튜디오 좋다.
네. 적산가옥 뭐야? <laughs>
외제차는 아는 딜러한테 팔까요? <laughs> 넘길까요?
잘? 아니, 현금화는 사실 의미가 없어요. 래핑을 새로 해야지.
아, 옛날 홍카처럼 그 배급곰 사진 엄청 크게 붙여가지고.
반역자의 차다. 그래가지고. 예. 아니, 나를 홍보하고 싶지 않고 반역자의 최후는 이렇게 된다.
<laughs> 아, 이렇게.
예. 조리돌림.
아셨죠? 오늘도 그 미국형 오는 날이잖아요. 그죠? 더 나빠요, 그죠? 뭐 시민권자면 이해라도 하는데 분명히 애플 쓸 거야.
음.
<laughs>
본인은 굉장히 국군이라고 주장하고 뭐 하는 것마다 다 미제만 쓰거든요.
네.
경제적으로는 미국인이다.
자기의 그 직업은 일본의 영향을 많이 받아갖고, 그죠? 그러면서 또
거기까지는 좀 하지 마시고. 예. 거기까지 가면, 거기까지 가면은 좀 그.
강하게 규탄해야 됩니다. 친미가 아니야, 친일. <laughs> 작가님 거기까지는 하지 말자고 했잖아요.